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 반가워. 안녕.
아, 안녕하세요. 마이크 되시는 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부모님 되시는
오케이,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윈디네. 위도 있어. 윈디에 위도, 위도, 위도.
분. 야타 조심.
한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위도 안 좋아. 아유, 약간 좀 표정이.
와, 개 아파. 존내 아파.
어, 이거 아, 야, 야타 이 층에 있으면 안 되겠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어, 호빵 아니에요, 디바니. 디바니 호빵. 나이스. 앞으로 당길까요?
디바 없거든? 나 뛴다, 한번. 어, 땡긴다.
어, 부활한다.
야타 물었어.
넌 내가 지킨다.
뭐야?
아, 밀렸네.
야타님 왜 죽었어? 어디?
몰라?
어,
대가리 빠졌네.
약을
아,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하나 이제 갑니다, 님들.
뒤는 나한테 맡겨.
저, 저 밑에 터널 있어요.
야타 물 수 있어요?
확인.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디 있냐? 아, 보고, 이 씨발. <laughs> 이겼어.
어, 여기 또, 어, 아이고.
잠깐만 움직여.
그냥 이거 야타 띄워줘요.
필요해.
그 레킹볼 찍고 이제 포커싱
야타 있네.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살아요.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 치료제 투여했다.
어, 근데 아직 살아계시네. 똥 아낄게요, 선생님. 아, 위도 이 층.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엄살 부리지 마.
저, 일단 뺄게요.
문 닫힐 거거든? 닫힐 때까지 기다려봐.
어, 디바 힐 안 들어갔어.
뒤는 나한테 맡겨.
그리고 일단 한 발 맞췄는데.
아씨, 개 아프네. 말이 되냐?
어, 이 층 터널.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넌 내가 지킨다.
아, 아, 스킬 하나 빼줄게. 나 위도우 물어, 아, 야타 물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타 피었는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철 뺐네? 천천히 철 빠질 때까지.
치료받아.
힐 밴?
빠졌다. 확인. 야타 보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기다려, 야타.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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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뭐,
일로, 일로. 내 중심.
기다려봐.
이제 괜찮을 거야.
음, 음, 음.
아, 이 팀 좀 터널에서 맞을 것 같아.
이거
동굴 쪽에 한조 있음. 조심.
야타 보이면 야타 쪽으로 자폭 던져도 된다.
어, 와, 이거 해도 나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필, 필.
미안해, 윈스턴.
야, 윈스컷, 윈스컷.
넌 맞히기 너무 쉬워.
어. 야, 살린다. 나이스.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
다 생겼어, 나이스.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윈스턴 지어놨어요, 화물에. 아이고, 야타 모았길래 되는데.
이제 괜찮을 거야.
윈스턴 지어놨어요.
피곤해 보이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미안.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짜로.
안 돼. 아, 씨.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방 안에 윈스. 야, 방 들어와봐.
치료 실시.
야타.
나 이제 좀 덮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그렇지. 땡겨, 이거. 야, 겐지 어딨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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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저 지금 힐, 힐, 힐각 안 들어가. 힐각 안 나와. 호방 아니야.
위도우 돈거 아니에요? 안 보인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씨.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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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저 트레일러 위.
말았네.
어. 그러네.
와,
내 아프고.
엄살 부리지 마.
있네, 아프고.
한 대.
아프고.
윈스턴 공 드릴게요. 진입할 때.
응, 내가 콜할게. 이거 야타 물 거거든, 바로. 철 빼야 될 것 같아.
소등.
공 잔다. 그 테이프 좀 뛰어봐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정면에 야타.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윈스 점프 없다. 못 썼네.
네.
자.
또 뭔지.
치료 치유.
뭐 있다.
힐 배.
센터일배. 윈스 봐봐, 윈스 봐봐.
네, 잡죠. 잡았, 잡았. 윈스턴 지금 호방 아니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야, 한조 컷.
부활하는 거 피했어, 피했어.
그리고 컷. 오, 존나 잘하고.
이제 괜찮을 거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이제 제가 뽕 차가거든요. 최대한 채워볼게요.
넌 내가 지킨다.
빠지자. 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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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갈린다, 이거.
아이고, 윈스턴 있었다.
뭐야? 힐 안
뭐야, 왜, 왜 죽어?
위도 정면 위에.
뭘 왜 죽어?
위도 지었어, 위도 지었어.
어.
아, 한 발 남았다. 아이고.
아, 뭐야, 아니, 나, 나 용소리 맞고 죽었어.
그니까.
어, 디바
왜 들어가나 했네.
나 불붙었어.
아, 근데 죄송.
이거 초월 안 쓴 거 보니까 낀 거 같거든? 그냥 뽕 나한테 줘서 뽑아야 된다 이거. 우리 비트도 없어서.
아, 공수관 드릴게요.
어. 비트 없어 우리. 비트 없어서 빨리 뽑아야 돼.
얘는 나한테 맡겨.
빨리 뽑 다음만 잡으던가 해야지.
저희 드릴게요, 일단은.
뽕 들어 뽕 들어. 초월 뽑았다.
와, 위도님!
또 물고 있어.
트리가 안 차가지고 디디 나도 밀렸다, 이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트레 윈선 디. 나이스.
인스컷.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어, 빼야 되는데 이거?
아, 나 이제 가요. 그래, 우리, 우리, 우리 그, 거점 앞에. 그래, 이거 왼쪽에 칠십, 백칠, 백칠.
초월 뽑았으니까 길게 싸우자. 용검 채우고.
위도님 물러오고 그러네.
위도 훅 없어 이거.
나이스. 트레 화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트레 펄스 빠졌어요.
괜찮아. 그 정도는
또
나이스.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지금 윈디라서 프리딜경 나오실 것 같은데. 해보죠.
오, 사, 삼, 이, 일.
화이팅, 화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애쉬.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뜨거워라, 씨.
음.
엄살 부리지 마.
아나 메르시다. 아나 메르시야.
그러면 애쉬한테 메르시 붙여주세요.
아, 수류탄 빠졌잖아. 이거 화물 적당히 밀려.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나 연막 해봐야
이거 다이너마이트 계속 맞기 전에 한번 뛰어야 될 거예요.
아, 이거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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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삼해 그냥 콩삼해 콩삼해. 오케이. 던졌다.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내가 계속 치유해.
메르시 메르시.
윈선 지었어요.
아, 나 죽었다. 정리해줘. 정리하고 화물 채우고.
화물 밀고 있어요, 하나.
어, 우리 야타 있으니까 저런 식으로 던지면 그냥 잡으면 돼. 저기 매젠이라서, 아니 메르시 하나라서 한 턴 비비겠지?
터널에 다이너마이트 날랐고. 오, 뭐야.
위도 오른쪽 방. 어, 우리 야타 죽었다. 아, 이거 애쉬 물러가자. 애쉬 물러가자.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비비겠네.
치료 실시.
병은 쉽게 죽지 않아.
상대 수비공 없으니까 나는 용감 맞춰. 야탄 야탄이 죽으시면 안 돼. 겐지는 기다렸다가
꼬였네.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야, 이 층 한번 뛰어줘라, 디바. 지금.
넌 내가 지킨다.
음.
넌 강해졌다.
음,
돌격해!
밥 비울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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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어, 안에도 있는데? 그거 안에?
훨씬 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 야탄 날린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자, 다시
아! 아, 아, 아나 밀고 있어봐. 너 자리 잡아야겠다. 위도우 때문에. 못 때리네.
화물
위도우, 보자. 커.
야탄.
거기까지 방일 없어.
가벼운 부상이다.
해봐, 해봐.
넌 무사할 거야.
킬 안 들어가요. 빼셔야 돼요. 한번 밀고 있어요.
아, 나 공 있어. 괜찮아. 잡을 거야, 이거. 아나 잡고 간다. 아나 잡았다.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야, 디바 꺼냈는데 디바 잡을래?
디바 잡을 수 있어요, 디바? 잠깐.
어, 잡을 수 있어. 하나까지 그냥 잡을게. 오케이. 리스폰 꼬았다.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여기서 사니까, 예, 윈슨 아직.
똥 차면 말해. 그래서 괜찮아.
치료가 필요해.
바로 드릴게요, 이제.
넌 강해졌다.
근데 똥 줘야 돼.
돌격해!
어.
일단 지어놨어요. 모았어요, 모았어요.
와우. 바로 잡- 오호. 잘하시네. 그래. 위도우만 잘하신 줄 알았더니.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야, 이거 다 가줘야겠는데, 나도? 그, 위도우, 어, 버스 위에. 버스? 트럭 위에. 기다려봐.
이제 하고. 일단 지었어요.
그냥 윈스턴 잡으면 빼자, 빼자, 빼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제발, 제발, 제발. 아,
알겠어.
윈스턴 공 채우자.
우리 힐러 이제 가요. 나이스 디바님.
괜찮아, 괜찮아. 근데 힐러밖에 없어.
가라. 계속 치료해.
디바 메카 지어놨어요.
방 안에 힐러 다 있거든?
엄살 부리지 마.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어, 그냥 안아볼게. 나 그냥 안아볼게.
오, 뽕뿌리야, 뽕뿌리. 야, 뽕뿌리야.
내가 계속 치유해 줄.
어, 진짜 뒤, 뒤, 어, 감사합니다.
아, 콜.
이게 도움이 될 거다.
힐 밴.
잠깐 눈이나 붙여.
어, 아니.
그리고 리스폰 싸움 해야 돼. 괜찮아. 쟤네, 우리 바로 밀면, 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이러면 안 돼.
엄살 부리지 마세요.
정말
몇 짤?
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아나 보자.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위도 짤. 야, 야타 보자.
수고요.
미안.